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제가 식사한 다음에 음식물을 집에 두는 게 너무 싫어서 싱크대에 설치하는 타입, 분쇄 건조용, 뭐 미생물로 분해하는 타입 등등 정말 음식물 처리기를 안 써본 게 없어요. 그리고 지금도 여러 개를 같이 쓸 정도인데요. 여러분, 일단 어떤 방식의 음식물 처리기를 고민 중이든지 이 영상을 꼭 먼저 보세요. 현 시점에 이런 기능과 성능은 내줘야 되는구나 하는 기준점을 잡고 비교해서 더 좋은 제품이 있다면 구입하시고요. 아니라면 이 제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리뷰하려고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를 오랫동안 써보면서 이 제품이 여러분의 구매 기준이 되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기존의 불편한 점을 해소하면서도 새로운 기능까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사용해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모든 사용 과정이 자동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음식물이 투입되면 알아서 작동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면서 가장 곤란한 경우가 아직 음식물이 충분히 모이지 않았을 때죠. 음식물이 남고 냄새나는 게 싫어서 바로바로 처리하려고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건데, 그렇다고 한 줌도 안 되는 음식물이 나왔을 때 매 끼니마다 돌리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자동화된 프로세스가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체감되는 개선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음식물이 들어오면 음식물의 양에 따라서 보관할지 바로 처리를 시작할지 결정합니다. 기준치인 칠백 그램이 되지 않으면 처리를 시작하지 않고 보관을 하게 되는데요.
보관 모드를 시작합니다.
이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음식물의 냄새와 부패가 진행되지 않도록 정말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음식의 양에 상관없이 매 끼니 남은 음식물을 여기에 넣어주면 돼요. 그러다가 칠백 그램에 도달했을 때 무게와 습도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처리를 시작하게 됩니다.
오토 모드를 시작합니다.
이 처리 시간도 기존에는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걸 네 시간 삼십 분 정도로 크게 줄였고요. 또 중간 투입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처리를 시작한 후에도 중간중간 발생하는 음식물을 넣어도 돼요.
음식물 처리가 멈췄습니다. 오토 모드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음식물이 처리 완료가 되거나 없을 경우에는 알아서 절전 모드로 대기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음식물을 넣고 뚜껑을 닫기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동작하면서 완전 자동으로 처리를 해줘요.
기존에 저는 당연하게도 수동으로 음식물 양이 대충 맞춰지면 버튼을 눌러서 시작하고 또 냄새가 날까봐 음식물이 좀 부족한 것 같아도 어쩔 수 없이 돌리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이제는 보관까지 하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음식물 처리기에서 최초로 적용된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요. 항상 완전 자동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여행을 가거나 할 때는 음식이 적더라도 얼마든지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원래 저는 이 음식물 처리기를 주방 뒤쪽에 있는 별도의 공간에 두고 사용을 해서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는데요. 작동하는 중간에 들어가 보면 생각보다 소음이 심하더라고요. 뭐 제품 페이지에 보면 이걸 주방에 꺼내놓고 사용을 하는데 그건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는 이번에 처리 시간이 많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이건 진짜 주방 싱크대 한 켠에 두고 써도 될 정도로 조용해요. 여기에 기계 작동 비프음도 소리를 줄이는 게 아니라 아예 음소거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음량 크기는 영입니다.
원래 작동을 시작할 때 비프음과 알림음이 나는데요. 어차피 모든 게 자동으로 되잖아요. 시작도 절전 모드도 다 알아서 하니까 음소거를 해두면 정말 저는 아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지고 실제 작동할 때 소음도 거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 처리기가 없는 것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놓고 쓸 때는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크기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디자인도 깔끔한 톤에 전면이 곡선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지만 이것보다도 저는 폭이 좁은 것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워낙 본체 사이즈가 크기도 하지만 많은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폭이 정말 좁아요. 한 뼘이라는 말이 맞게 가장 작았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사용하는 가전들과 나란히 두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부담 없는 크기고요. 소음도 거의 없어서 생활 공간 안으로 충분히 들어와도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건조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기 시작한 이유가 있는데요. 다른 타입의 음식물 처리기는 처리 중에 냄새가 생각보다 많이 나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더 플렌더 프로는 삼 중 활성탄 필터 사이즈도 상당히 큰 편이라서 확실히 처리 중에 냄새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던 기존 제품은 필터 사이즈가 좀 작아서 생각보다 이 필터를 자주 갈아줘야 했거든요. 음식물 처리기를 고를 때 음식물 처리 용량 대비 필터 사이즈도 상당히 중요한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터 교체도 굉장히 쉽게 되어 있는데요. 제품 뒤쪽을 열고 필터를 꺼내고 교체하시면 돼요. 보통 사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갈아준다고 하는데 제가 그동안 써본 제품들을 보면 워낙 가정마다 사용하는 패턴이 천차만별이라서 그냥 어느 순간 좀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싶으면 그때 교체하면 됩니다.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는 뭐 유지보수가 상당히 쉬운 편이기도 하지만 필터 가격도 타사 대비 저렴해서 유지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평소에는 한 번씩 물을 넣고 세척 모드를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내부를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냄새도 제거할 수 있는데 저는 제조사 안내에 따라 커피가루를 조금 더 넣고 해봤거든요. 탈취 효과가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이 년 무상 에이에스에 음식물 처리기만 다루는 에이에스 센터를 보유하고 있어서 입고 후 일 일 이내 출고하는 것을 기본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특히 이사를 한번 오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음식물 처리기를 에이에스 맡길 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주일은 우습게 걸리더라고요. 이런 부분까지도 실제로 제가 겪은 불편함이 있어서 그런지 반가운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미닉스 제품을 써봤는데요. 주변에서 써봤냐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저도 리뷰를 위해 알아보니까 음식물 처리기 일 위, 이십 년 동안 음식물 처리기 기술을 연구하고 특허도 다섯 개나 보유한 음식물 처리기 전문 브랜드더라고요. 사실 뭐 제가 음식물 처리기에 얼마나 큰 기대가 있었겠습니까? 다 비슷비슷하고 고만고만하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만든 제품이고 실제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특히 음식물이 적을 때 보관까지 적극적으로 해주고 제가 굳이 챙기지 않아도 적정 기준량 이상의 음식물이 들어오면 알아서 처리를 시작하는 것, 그러면서도 소음은 적고 처리 시간은 줄어들고 같은 음식물 처리기인데도 실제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낼지 몰랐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음식물 처리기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을 기준으로 두고 완전 자동 기능, 소음, 냄새, 유지관리 비용 등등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할 때 중요한 요소를 하나씩 비교해보면서 어떤 제품을 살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물을 처리하는 성능은 기본이고 편의성과 유지보수까지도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뭐 이 정도는 해줘야 살만하구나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친구 이사 선물이나 독립할 때 선물로 이 음식물 처리기가 진짜 좋아요. 사실 독립하면 살 게 워낙 많으니까 이것까지 살 생각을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음식물 처리기 한번 써보면 이거 없는 삶은 아마 생각 못할걸요. 진짜 편하고 좋아요. 최고예요, 진짜.